오늘은 2023년 1월 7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옆지기가 아침에 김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김밥을 썰.
아침 시간에 그 준비를 열심히 하더니 이제 김밥을 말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그 춘천에서 그 딸아이와 손녀딸이 와 있고요. 둘째 딸도 오늘 쉬는 날입니다. 모두가 있는 그 날에 옆지기가 그 아이들이 먹고 싶다고 그래서 김밥을 말기 시작합니다. 치즈, 오뎅, 햄, 단무지, 우엉인가 저거? 우엉?
음.
우엉, 계란, 게맛살 맞나? 그리고 시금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김밥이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우리 애기 나왔죠? 우리 애기 나 좀 봐봐.
<laughs>
잘 잤죠? 응, 뽀뽀 좀 한번 해줘야지. 오님. 아유, 고마워.
할머니가 지금 뭐 하는 거야? 응? 예니, 예니야, 할머니 뭐 하는 건가 봐봐.
김밥 만들기.
김밥 만들기 하는 거야?
어, 너도 해볼 거야?
너 김밥 좋아해?
할머니가 너는 저 계란하고 햄만 넣어줄게. 응?
너는 김밥 잘 마냐?
잘 말어.
그래?
응, 잘.
하는데 하지. 안 해서 그러지.
그렇지. 잘해. 전에도 집에서 저 가끔 말았는데, 그치? 지금은.
엄마의 솜씨를 이어받았어?
근데 우린 예원이 때 맨날 햄이랑 계란 이런 것만 넣지.
어, 뭐. 이렇게 하나를 넣어볼까? 수연아, 이렇게? 통째로 이렇게?
아니, 반 잘라서.
반째?
응. 예원아, 배도라지.
그 옛날에는 그 대나무 비슷한 걸로 하지 않았어?
그 오래돼서 하고 이걸로 샀대. 이거 이용 안 좋아.
그거만 못해? 대나무만 못해?
그거 사야 되겠어.
이거는 뭐 플라스틱 재질 같은데.
그래서 괜찮을 줄 알았대. 에이, 때 타고 이용 안 좋아.
맞아, 우리 집도 그거 있는데 대나무가 더 나아.
그러니까. 잘못 샀다니까. 나도 오래 써서 버렸고 이걸로 썼대. 근데 오래 쓰니까 대나무가 좀 찌들어서 내가 버리고 이거 샀대.
재밌겠다.
재밌었어?
아니, 재밌겠다.
뭐가?
김밥 마는 게 재밌겠어? 너도 한번 말아보지. 할 수 있을까? 오, 할 수 있겠다는데.
이따 할머니가 기회를 줄게.
생각은 할 수 있을 거야. 너는 주먹밥 만들면 되겠다.
너 이따가 할머니가 말을 줄게.
주먹밥.
말아봐.
난 여기 안에 앉을 거야.
너? 그래.
난 그동안 TV.
너는 무슨 김밥 좋아해?
나는 햄이랑 소세지.
햄하고 소세지 김밥을 좋아해?
그렇구나.
그 예원이 거 만드네, 할머니가.
아니야, 예원이 건 따로 있어.
예원이 거 아니야?
아니야. 우리 거야, 애들 거야.
딸내미들 거야?
그럼, 딸내미들. 응. 잠깐, 치워줄게.
애들아, 나 5살 때 우리 엄마가 김밥 싸 먹어가지고 햄이랑 계란이랑 싸 먹어가지고
어, 어, 어. 그랬어? 음.
너 김밥 잘 먹어? 예원이 김밥 잘 먹니? 그게 쭉쭉 펴지지가 않는구만.
응.
나요? 꿈 꿨나요?
할아버지 꿈.
할아버지 꿈을 꿨어? 이런 이쁜 일이 있나?
<laughs> 아유, 얘는 너무 이뻐, 애가. 할아버지 꿈을 꿨어? 어이, 대단해. 솜이는 누구 꿈을 꿨을까요?
엄마.
솜솜, 너는 누구 꿈 꿨니? 꼬리 꿈 꿨어? 어이, 꼬리 꿈 꿨어. 그래, 어이구, 잘하네. 우리 예니는 할아버지 꿈을 꾸었습니다. 로미?
응,
로미를 깔고 앉았습니다. 솜과, 이쁘다, 그지? 어울림이 좋습니다. 예쁜 아이 둘이 있습니다. 아이고, 이쁘네. 솜,
안녕하세요, 전 로미입니다.
솜이 잠이 들겠니?
듣겠어?
들겠어?
듣겠어?
말을 해봐.
말해봐.
솜, 말을 해봐.
말해봐.
아니, 솜과
로미.
로미. 솜과 로미가 함께 있습니다. 솜은 지금
졸려 보입니다.
졸려 보이는 얼굴입니다. 밤에 잠을 많이 잤는데도 아직도 비몽사몽간입니다. 어이구,
어머. 어머?
너 맛있는 거 줄까, 솜? 솜 맛있는 거 줄까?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성대를 내가.
로미는 예니가 좋아하는 인형입니다. 맞아?
응.
너 다른 인형 또 좋아하는 거 많잖아.
응.
제일,
펭귄 인형.
어?
펭귄 인형이랑
아, 펭귄 인형을 네가 제일 좋아하지? 너 완전 펭귄파지? 또
그리고 공주 인형.
공주 인형도 좋아하고,
그리고 또 공주 스티커랑 티니핑 스티커.
티니핑 스티커 좋아하고. 잠이 오고 있습니다. 솜, 솜, 솜 눈이 감기고 있습니다. 눈 떠, 눈 떠, 눈 떠, 눈 떠.
눈 떠, 우리 사진 찍을 거야.
사진 찍을 거야. 그래. 눈 떠. 그렇지. 눈을 떠. 솜이는 지금도 잠이 들깨고 있습니다.
맞아요. 아, 눈 감으지 마, 눈 감으지 마, 눈 감으지 마.
야, 눈 이쁘지? 솜이 눈.
응.
이쁘네, 둘이. 그지? 네. 하얀색과 핑크빛이 잘 어울립니다.
핑크. 맞아요. 전 하얀색을 더 좋아합니다.
예. 솜이 눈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고, 이뻐라. 진짜 눈이 진짜 이쁜데? 그지? 와, 어이구, 이뻐요. 그래.
아이고, 이뻐요.
솜눈 이뻐요.
아이고, 이뻐요.
얼굴도 이뻐요.
여기는, 자, 여기는 눈병아입니다.
이뻐요. 얘가 뭐가 유명합니까?
네?
얘가 뭐가 유명해요? 유명한 아이예요, 얘? 로미가?
뭘로 유명해지 얘가?
여기는 안과예요.
아, 안과야? 갑자기 안과가 됐어? 어디 눈 좀 보겠습니다. 어이구, 눈이 땡글동글하네요.
뭔가 눈이 빨개진 것 같은데요?
눈이 빨개졌어요? 그럼 치료 좀 해주세요.
그쵸? 네.
치료를 잘 해주세요.
쪽, 쪽.
뭐 약 넣었어요?
아니요.
그러면요. 그럼 뭐 넣었어요? 약 안 넣었어.
눈에 넣는 거 나왔어.
눈에 넣는 거 넣었어요? 그렇구나.
자, 다음 환자분.
솜입니다. 다음, 눈이 충혈됐습니다. 솜 눈이 빨갛다. 솜, 왜 그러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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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솜 눈이 빨개. 왜 그럴 거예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빨개진 것 같은데.
얘가 왜 피곤해졌을까? 솜이가?
아, 우선
얘 잠 어제 잠 많이 잤는데?
동물원과에 가면 좋겠어요.
요 옆에 동물병원 있는데. 그지?
동물원과요.
아, 동물안과? 알았어.
자고 있다.
동물안과 이따 가자. 그래.
동물원과 일찍 가자. 의사 선생님 간호사가 내보내줄게.
그래. 알았어.
선생님, 우선 눈 사진 찍고 있어.
네. 이제 눈 한쪽은 감고 한쪽은 떴어요.
윙크하고 있나?
너 기침했냐?
아, 너무 웃기네.
뭐가 웃겨?
한쪽 눈을 감으네. 점점 눈을 감고 있습니다.
졸려서 그렇습니다.
네.
잠자게 놔둡시다.
네.
잘 자라, 잘 자라, 잘 자라, 잘 자라, 잘 자라.
잘 자라. 잘 자라.
<laughs> 무슨 소린가 이거? 벌떡 일어난다, 야. 에이, 귀찮아.
에이, 참.
에이, 귀찮게들 하네, 그래. 너네 왜 나 잠잘라고 그랬는데 귀찮게 그냐 그랬는데? 그지?
응.
아유, 시끄러워, 그래.
아, 시끄러워.
조용히 해줄까?
응, 그래.
알았어. 그럼 조용히 해자. 잠자게.
지금 솜이가 어때요?
아, 솜이 상태 지금 좋아요.
네.
아주 지금 이제 좀 똘방똘방해진 것 같아요. 그지?
아까는 눈이 졸려 보였는데요?
지금 아주 좋아요. 선생님이 치료를 해줘가지고요. 아주 좋아진 것 같아요. 예니 선생님이 치료를 잘 해주셨네요.
아니, 난 간호사인데, 아까?
아, 너 간호사?
난 지금 의사야.
지금 의사 됐어? 간호사에서 의사로 진급했어?
응.
그렇구나. 지금 솜 컨디션 좋습니다.
지금 점점 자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이제 지금 이제 병원에서 치료받고 지금 잠시 쉬는 중입니다.
약도 먹여주면 되겠죠?
약도, 예, 밥 먹은 다음에 밥에다가 약을 같이 먹이겠습니다.
밥이랑. 솜이는 7년 동안 여기에 있으면 좋겠어.
7년 동안?
네, 여기요.
예, 7년 됐어, 솜이.
그죠?
너는?
생일?
솜이는 8년, 너는 7년.
응.
솜이가 너보다 빨리 태어났어, 조금 더. 그지? 그래, 안 그래?
그래.
맞아. 솜이가 고개를 묻었어. 에이, 귀찮아, 그래. 야, 너네 저리 가, 그러는 것 같아. 아, 얘들 되게 와서 귀찮게 구네.
여기 병원이야.
우리 갈게. 너 쉬고 있어. 아이, 귀찮아서 자꾸 왔다 갔다 한다, 얘가.
우리 이제 여기 퇴근하자.
그래, 알았어. 우리 퇴근할게, 솜. 우리는 지금 아닙니다.
퇴근하는 중입니다.
퇴근해가지고 지금 쉬고 있습니다.
여기는 집입니다, 이제.
할머니가 아침에 김밥을 <laughs> 말고 있습니다. <laughs> 그지?
예언이 저기 저거 먹어? 어묵?
어묵국 먹을 거야?
아니, 그냥 난 안 먹고 싶어.
왜 어묵국, 왜 뭐 김밥에 어묵국 먹어야 되는 거 아닐까?
맛있어 먹어. 양념도 이제 어묵 이제 너 어묵 잘 먹는다며.
안 먹을 거야?
응, 그래서 안 먹어.
먹어 이씨 진짜.
안 먹을 거랍니다. 먹기 싫답니다.
왜 안 먹어? 편식쟁이야, 편식쟁이. 양편식쟁이.
아닙니다. 그래.
편식 이제 그만해야지.
아닙니다.
우리는
아닙니다!
예언이 먹을 것 같아서
아무거나 잘 먹습니다.
네.
고추를 안 넣는데 저거를 싸놓고
우리는 비슷한 과입니다. 그지? 이모도 일어났습니다.
저기 잠깐 떠놓고.
솜이도 나오고 이모도 나온다. 그지?
얘네들도 환자예요.
어휴, 환자야? 아니야. 이쁘게 나온다.
그럼 얘는 약국 선생님이요?
약국 천사야?
아니, 약국 선생님.
약국 선생님, 너 코 풀어야 될 것 같은데. 훌쩍 그랬는데? 코는 안 나왔는데? 어? 이모가 얼굴이 오늘 이쁜 거 보니까 잘 잤나 본데? 그지? 이쁘게 나오는데, 사진에? 그래, 안 그래?
그래.
이쁘게 나와. 김밥.
이거 뭐야?
똘똘 말어 김밥.
야이씨.
<laughs>
<laughs>
이거 뭐야?
할머니가 김밥을 많이 말았습니다.
야이씨. 예.
<laughs> 이거 뭐야?
밥이지.
나도 한번 파볼까?
어이, 이제 밥이 얼마 안 남았는데 거의 다 말았는데, 그지?
자, 여기.
너 싸게 해줄게, 예원아. 한번 싸볼 거야?
응, 난 여기 앉을 거야, 근데.
그래.
여기 뭐가 있네?
뭐가 있어?
빵!
하나만 빼고.
또 있지만,
김밥이요, 김밥. 똘똘 말어 김밥.
할머니 하나만 하고.
춘천에 김밥 가게 있어. 진짜야.
그래?
어서오세요. 여기는 김밥 가게입니다.
춘천 김밥집이에요.
아니요, 여기 죽자.
여기는 죽전 김밥집입니다. 여기는 할머니 김밥집입니다. <laughs> 예니 할머니 김밥집입니다.
예니도 저기 이렇게 이런 장갑 줘야 돼. 응?
조그만 장갑이 있나요?
없나요? 있나요?
예은이는
위생장갑이 있나요? 예니.
전 비밀 장갑으로 해요, 대신.
예, 그래 봤어요. 예.
근데 나 이 장갑 안 쓴 적 있는데.
요?
이거 의사 선생님이 끼는 거잖아.
아, 그래도 이렇게 할 때는 위생상 끼어야지 되는 거야. 할머니가 해줄 테니까 너 껴봐.
아, 요건 예니가 먹을 김밥에 들어갈 재료입니다. 할머니가 예니 김밥 재료를 별도로 준비했네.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요걸로 해.
아, 미니 김밥을 예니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넌 좀만 이렇게 이리 봐. 할머니가 가르쳐줄게. 할머니 가르쳐줄게. 이봐. 이봐. 너는 여기서 이봐. 이봐. 얘야. 이렇게 예은아 이렇게 봐봐.
응.
이렇게 싸는 거야 너는.
어.
김에 밥을 조금 올리고
알겠.
응? 예은이 김밥이야 이거는. 봐봐 예은아 여기 밥 이게 김이 붙게끔 여기다가 또 밥풀을 이렇게 해야 돼. 그래갖고 요 계란 네가 먹을 거야.
잘 봐. 계란하고
계란하고 햄.
난,
햄하고
요거만 넣을게. 너는 쬐끄만 너는 잘 못 하니까 요렇게 쬐끄만 넣어갖고 이렇게 소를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둘둘 말어.
할 수 있을까요?
네.
예, 이렇게 말아봐요. 이렇게. 그러면 예언이 먹을 게 되지요.
네.
요렇게 해봐. 할머니 저기 일회용 장갑 줄게.
자, 저도 해볼게요.
그냥 할 거야? 손 씻고 해야지 그러면.
아니?
아니 여기 일회용 이거 장갑 줘.
알았어.
커서 그냥 손을 깨끗이 닦고 와서 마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럴 거야.
장갑이 너무 커서 못 말 것 같습니다. 응? 예니야, 그거 안 되니까 손을 깨끗이 씻고 와. 닦고 와. 그리고 와서 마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때 생각이? 네 생각이 어떠니? 그래, 손을 닦고 오세요. 깨끗하게 비누질 해가지고.
알겠습니다.
장갑, 아, 씻으니까 너 장갑 끼고 못하니까 그냥 해.
알았어.
손 씻었으니까. 네가 밥을 뜰 수 있을까? 할아버지가 떠줄까? 응?
다 뜰 수 있어.
네가 떠봐 그럼. 네가 밥을 적당히 떠가지고 김에다 올려놓고 됐어. 그 정도면 될 것 같아. 이제 이건 놔두고 손으로 해야지. 손으로. 손으로 쭉 펴가지고 할머니 같이. 그리고 아까 할머니가 어떻게 붙이려면 여기다 뭘 밥풀을 조금 붙이게끔 해라고 그랬는데 앞쪽에다가 조금 나서 그렇지.
진짜?
그리고 앞쪽으로 조금 더 앞쪽으로 조금 더 앞쪽으로 놔. 요 앞쪽으로. 요. 그렇지. 요 앞쪽으로 요거. 그렇지. 오케이.
조금 더 양쪽으로 더.
네.
아니, 거기 옆 앞 그냥 있는 거를 떠서 해야지.
나는
이쪽도 붙일 거도 다 갖다 놓으세요, 여기다. 이쪽도. 아니, 여기 있는 밥불을 갖다 해야지. 자꾸 거기 있는 밥불, 조금 있는 밥불 하면 어떡해.
많이 있는 맛으로.
그래, 많이 있는 걸 갖다가 해야지. 이쪽에도 놔야지 좀. 붙을 수 있게. 그리고 이제 이거 속 갖고 갖다가 놓으세요.
네. 저는 소세지 먼저 넣었습니다.
야, 소세지만 넣을 거야?
아예.
네가 넣고 싶은 만큼 넣어.
난 많이는 잘 못 넣으니까 세 개씩 사이씩 넣어야지. 아니, 네 개씩 넣겠습니다.
계란은 안 넣어?
계란 넣을 거지.
넣을 거야?
자, 계란 차례.
뒤쪽으로 앞쪽으로 붙여 말아야 되니까. 근데 밥이 너무 앞쪽으로 나간 거 아닐까? 말아봐 그냥. 되나 안 되나. 아니, 왜, 아니, 반대쪽으로부터 말아야지. 그렇지, 그렇지. 똘똘 말아야지. 그쪽부터 똘똘, 똘똘. 정성 들여서, 정성 들여서, 정성을 들여서
이렇게 됐는데.
완성된 겁니까?
네. 한 번 더 만들고 싶다.
그러세요. 하나 완성됐습니다.
네, 두 개 만들고 싶어요, 저는.
그거 있잖아요. 조그만 거 김. 예, 그거 하나 놓고 하고 할아버지가 잘라줄게.
잘했습니다.
아, 예니표 김밥 두 번째 도전입니다.
네. 아까 성공했죠?
손으로 해야죠. 그거는 여기다 밥 있는 데다가 놓아야죠. 주걱은
아, 죄송합니다.
여기다 놓고 쭉 피고 이렇게 돌려서 어느 쪽에 붙일 거예요. 붙일 쪽을 이렇게 딱 돌려야죠.
저는
그리고 밥으로 한쪽으로 붙여야죠. 또 아까처럼. 아우, 너무
됐다.
아까처럼 붙이는 쪽.
네.
그렇게 놓아도 돼. 괜찮아. 어우, 야, 이쪽에 또 더 붙여야지.
이제
이쪽에 여기 조금 더 밥을 붙을 때 그래야 잘 붙지. 그렇지.
야, 주인이나 수연이 거기다
속 넣고,
네.
사놔봐.
속 넣고 또 이제 계란 뭐 이제 속 넣어야지.
저 수저하고 이렇게 갖고 가.
재료 그렇지.
재료를 햄이랑,
오, 요리사님 잘하는데요?
저는 그냥 요리사가 아닙니다.
그건 무슨 요리사입니까?
저는 미지.
근데 이 기끔 방향이 틀렸습니다.
왜요?
많은 방향이 아닙니다. 그렇게 옆으로 놔야지. 그렇게 세우면 잘 안 만들어지지.
네?
어?
진짜?
요렇게 말을 거니까 가로로 이렇게 세로로 놔야지. 재료를. 아니, 재료가 일로 세면 이렇게 말을 건데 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돌아가야죠. 재료가 이렇게.
아하.
그래요, 안 그래요?
죄송합니다.
예, 잘하세요.
네. 저 그냥 이번에는 햄을 먹고 싶어가지고.
예. 예. 그리고 계란도 넣으셔야죠, 이제.
네. 계란 하나 넣을게요.
네. 해물 좋아해요? 계란을 좋아해요?
햄이요.
해물도 좋아해요?
자, 이제 말아볼게요.
네. 정성 들여서 똘똘 말어. 똘똘똘똘 정성 들여서. 그렇지. 정성 들여서 잘 말으세요. 잘했습니다. 두 개 완성됐습니다. 예니표 김밥.
예니 가게 김밥 끝!
수고했습니다.
예니 그거 네 거 더 해. 그럼 먹어.
나도 한번 더.
하나 더 해, 저거.
네.
아니고, 그거.
그럼 그냥 이걸로 할게요.
밥 있으면 더 해.
이걸 좀 마시세요. 기침을 하는 것 같아요. 마른.
김밥 만들 거예요? 그러세요.
자, 이번엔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드세요.
꼭꼭 꾹 주문하게 하루 김밥을 만들어.
네가 만들고 싶은 데서 만드세요.
이거 옮기라고! 아.
이렇게 밥이 있죠.
네, 밥이 익었고요.
자, 이번엔 세 번째 김밥입니다.
세 번째 김밥 만들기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안 먹은 사람 있나요?
아까는 성공했고 첫 판이 실패했죠.
네.
제발 성공할지 실패할지.
예원이가 싸서 더 맛있겠는데?
그치?
너 그거.
이 정도 됐죠?
네.
네. 이제 재료를 넣습니다.
잘 싸고 있어요, 우리 예원이?
네. 저는 햄을 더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집중.
집중!
김밥 만들면서 다른 데 쳐다보면 집중이 안 되는 거죠. 만드는 거에 집중해야지. 그렇지. 어이, 잘했는데.
그렇죠.
잘하고 있는데.
소세지. 자.
나 소세지를 엄청 좋아하는구나. 소세지는 많이 넣고, 야, 소세지는 많이 넣고 계란은 달랑 고거 하나 넣었어? <laughs> 알아, 말아. 잘 똘똘 잘 말아야지.
자. 정도, 이 정도!
완성! 이제 네가 먹으면 되겠다, 그거.
완성!
갖고 가서 먹어.
끝!
끝.
야.